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혁입니다. 자, 오늘 동영상 강의는 마른 체형에서의 가슴 수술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슴 수술을 희망하시는 분들 중에 절대 다수가 사실은 상당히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어요. 뚱뚱하다거나 아니면 몸에 살이 많으신 분들은 대부분 가슴에도 볼륨이 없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대부분 좀 아주 스키니하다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적어도 상체에 살이 많이 없으신 그런 분들이 가슴에도 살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은 그런 체형의 여성분들이 가슴 확대술을 희망하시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할 부분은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가 있겠는데, 근육 아래로 들어가야 된다는 점과 또 물방울 보형물을 쓰는 것을 권한다는 점, 그리고 너무 큰 사이즈를 써서는 안 된다는 점과 절개는 겨드랑이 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른 체형에서 가슴이 작은 경우가 많은 이유는 뭘까요? 전반적으로 몸에 팻의 양이 부족하다 보니까 상체에 전체적으로 팻의 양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체도 마찬가지로. 유방은 상체, 흉곽의 구성하는 그런 해부학적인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상체 전반적으로 팻이 없는데 유방에만 살이 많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거의 대부분 가슴 볼륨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마른 체형에서 흉곽의 골격도 왜소한 경우가 상당히 많죠. 뼈대라고 하는 거는 연부 조직을 받쳐주기 위해 가지고 있는 건데, 흉곽의 골격, 뼈대가 작은데 그것에 붙어있는 살들이 많을 수는 없겠죠. 당연히 같이 왜소한 경우가 많은 거고요. 그리고 마르신 분들이 체중도 많이 안 나가는데 대부분 유선 조직만 발육량이 많다는 건 말이 좀 이상하죠. 물론 운이 좋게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유선 조직 발육량도 팻이나 근육이나 이런 것처럼 많지 않습니다. 혹은 너무 상체가 전체적으로 왜소하다 보니까 조금 유선 조직이 붙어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인상적으로 눈에 잘 띄지 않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은 거고요. 그리고 인종적이고 영양적인 요소들도 한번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 서양인들에 비해서 한국 사람들이 상체가 좀 더 작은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살이 없다고 하더라도 특히 유방 쪽에는 볼륨감이 아무래도 서양 사람들보다 훨씬 적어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먹는 게 틀리니까요. 그쪽은 팻의 섭취량이 우리하고 많이 틀립니다. 한국인들은 섬유질 섭취량이 좀 더 많고 곡류 섭취량이 많다 보니까 팻의 섭취량이 아무래도 더 적죠. 그리고 이렇게 마른 체형의 분들이 내가 가슴을 찌우겠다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먹는다고 했을 때 체중을 늘리는 데는 성공할지 몰라도 체중은 늘어났지만 유방 쪽으로는 살이 가지 않는 경우들이 흔합니다. 좀 슬픈 일이지만은 살을 뺀다고 했을 때는 가슴 쪽에서 볼륨이 빨리 줄어드는 것을 느끼는 반면에 살을 찌운다고 했을 때는 유방 쪽으로 살이 잘 안 붙죠. 자, 첫 번째 요건은 대흉근 아래로 보형물을 삽입한다는 건데, 상체는 마른 사람들에서 이제 살이 얇다고 했잖아요. 될 수 있으면은 보형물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데, 실리콘이 바깥에서 적나라하게 만져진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심한 이물감을 주기 때문에 그렇게 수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른 분들의 경우에는 대흉근 아래쪽으로 수술해서 될 수 있으면은 실리콘을 커버할 수 있는 살을 두텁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육 위쪽으로 수술하는 경우, 그리고 근육 아래쪽으로 수술하는 경우 대충 이렇게 그려본 건데, 여기서 말하는 근육은 대흉근이죠. 그런데 대흉근 아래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대흉근의 해부학적인 모양은 유방에 들어가는 보형물을 전체를 다 커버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전 영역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조직이 아닙니다. 대흉근 이외에 또 이제 다른 여러 가지 근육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마르고 흉곽이 좁은 체형들에서 대흉근 자체도 상당히 좁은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흉근 아래로 삽입한다고 우리가 말은 하지만 실제로 보형물이 들어갔을 때는 일부는 대흉근 바깥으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들이 이렇게 수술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이거는 전체 근육화 방법이라기보다는 부분적인 근육화 방법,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맞겠고, 이중평면으로 수술하는 경우는 어떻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중평면도 역시 의도적으로 근육 바깥으로 빠지는 부분이 있게끔 구성하는 것이지만 거의 대부분의 보형물의 표면적은 대흉근 아래에 쌓여있도록 이제 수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린 그림이지만은 대흉근 아래쪽에서 바깥으로 삐져나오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는 거, 이것 때문에 부분적인 근육화 방법이라고 표현하는 게 정확하다는 거고, 이 그림은 약간 좀 보는 분들한테 오해를 좀 끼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되지는 않죠. 자, 두 번째 포인트는 물방울 보형물을 사용하자라는 건데, 자기 가슴의 모양이 너무 안 잡혀 있으니까 자, 모양도 잡아줘야 되고 볼륨도 크게 해줘야 되는, 자, 그런 상황에서 보형물을 타입을 크게 물방울하고 라운드로 구분을 한다고 하면 물방울 타입 보형물은 원반 모양이에요. 사실은 라운드 타입 보형물은 원반 모양이고요. 물방울 타입 보형물은 해부학적인 형태, 유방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어진 형태이기 때문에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해부학적인 형태를 가진 보형물을 쓰는 게 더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만약에 자기 가슴에 볼륨을 적다 하더라도 모양이 어느 정도 이상적으로 잘 갖춰진 가슴이다. 이럴 때는 보형물 타입을 어떤 걸 쓰든지 별로 중요하지 않겠죠. 어차피 보형물이라고 하는 건 자기가 원래 갖고 있는 유방 모양을 더 부풀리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더 부풀리는 역할밖에 안 돼요. 그래서 오리지널 가슴이 어떻게 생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 모양에서 사실은 크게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러면 모양이 아예 안 잡혀있는 그런 경우에는 모양이 잡혀있는 보형물을 써서 그것을 보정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가장 상식적이죠. 서양에서는 특히 이제 미국 의사들은 라운드 타입과 물방울 타입 뭐 수술을 했을 때 각각 수술 결과를 보면은 사실상 물방울 타입 보형물을 썼을 때 그렇게 큰 어떤 모양상의 차이가 있느냐, 그거를 구분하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고 있어요. 그런 실험도 했었고. 그런데 저의 경험으로는 한국 사람들, 특히 마르고 상체가 왜소한 사람들이 많은 한국 사람들의 경우에는 살도 타이트하고 물방울 타입 보형물을 쓴 경우가 제가 판단했을 때는 더 이상적인 결과에 더 가깝게 그렇게 결과가 나온 것이 더 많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적인 결과라고 하는 게 자연스러운 모양 이런 거를 객관적으로 수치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것을 연구하기가 참 어려운데, 어쨌든 주관적인 어떤 만족도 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마르고 모양이 안 잡히는 가슴에서는 물방울 타입 보형물이 더 유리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마르고 타이트한 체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물방울을 쓰던 라운드를 쓰던 사이즈를 너무 크게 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어쨌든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자기의 어떤 흉곽의 폭이나 폭도 넓고 어깨도 넓고 상체의 조직량도 많고 팻도 많고, 자, 이런 경우에는 사이즈를 아무리 크게 한다고 해도 사실은 그렇게 크게 부자연스럽거나 이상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보형물을 충분히 자기 살이 다 싸주기 때문에 겉에서 봤을 때 이게 가짜다라는 생각을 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나 마른 사람들, 살이 이렇게 얇은데 보형물은 무지무지하게 큰 게 들어가게 되면은 보형물은 이만큼이고 그걸 싸고 있는 진짜 자기 살은 요만큼. 그러니까 가짜가 훨씬 더 많은 퍼센티지를 차지하는 그런 가슴은 누가 봐도 이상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만져봤을 때의 느낌도 이질감도 많고 이물감도 많고, 아, 이거는 뭔가 좀 네 거가 아닌 것 같다 라는 느낌을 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마른 체형을 가지는 사람들일수록 사이즈에 대해서 너무 심한 욕심을 내지 않는 게 자연스러운 결과를 위해서는 중요한 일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마른 체형을 가진 환자분들은 유방의 해부학적인 구조가 명확하게 눈에 띄질 않죠. 구분이 잘 안 되죠. 구분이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밑주름선의 위치가 될 텐데, 밑주름선이라고 하는 거는 유방이 드리워지는 데에서 생기는 거잖아요. 드리워질 볼륨이 없다, 드리워질 무게가 없다, 이런 경우에는 밑주름선이 어딘지 바깥에서 봐서 알 수가 없어요. 물론 있기는 있어요. 밑주름선이라는 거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어떤 파이버의 네트워크거든요. 대흉근이 끝나는 지점, 이런 지점에 대부분 연결이 돼서 스킨하고 연결되는 인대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지금은 어떤 이제 파이버들의 네트워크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것들이 밑주름선을 모양을 만들고 있어요. 그게 어디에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열고 들어가가지고서 속 안에를 보면은 물론 해부학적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겉에서 그거를 갖다가 알아내려고 하면은 언뜻 봐가지고 눈에 잘 안 띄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이 밑주름선이 있는 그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야 수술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새롭게 생기는 밑주름선의 위치를 비교를 해서 또 판단을 하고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면에서 밑주름선 절개가 조금 어려워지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리고 그 흉터도 문제가 되는데, 대부분 마르신 분들이 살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당겨지는 힘에 의해 가지고서는 밑주름선의 흉터가 더 넓어지고 보기 싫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유륜 같은 경우는 또 대부분의 마른 체형의 환자들에서 되게 좁은 유륜을 갖고 계신 경우도 많죠. 식염수 백을 넣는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이미 만들어져 있는 cohesive gel을 집어넣게 된다. 이럴 경우에는 그 볼륨에 보형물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입구가 확보가 돼야 되죠. 자, 그런 입구는 최소한 3 내지 3.5cm는 돼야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200cc 중후반, 300cc 초반 이 정도의 보형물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마르신 분들은 대부분 그 정도 직경이 안 나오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겨드랑이 접근을 활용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겨드랑이 접근이 여러 가지 제한점이 있는데 직접적으로 눈으로 볼 수가 없다는 점과 서전이 손을 넣어서 조정할 수 없다는 점, 그래서 내시경을 써야 되고 기구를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런 단점이 있지만 마르고 타이트한 체형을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접근을 겨드랑이 쪽으로 하는 것이 좋겠다. 지금까지 네 가지의 문제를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유방 확대 수술을 원하는 특히 20대 초중반의 여성들, 20대 후반, 30대 초반이 되면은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리고 출산을 끝내고 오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어요. 이 경우는 또 얘가 많이 달라집니다. 가슴 형태가 워낙 변하기 때문에. 근데 출산 전에, 결혼 전에 마른 여성들, 이분들의 경우에는 살도 없고 또 타이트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대형은 아래쪽으로 들어가고 물방울 쪽을 선택을 해주고 사이즈에 조금 제한을 두고 절개 방법은 겨드랑이 쪽으로 하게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거의 다 수술 방법을 플래닝을 해드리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자, 그 점을 포인트를 잡아서 한번 오늘 강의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